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. 강원도 정선군은 십 일 군청 소회의실에서 최승준 정선군수 주재로 김병렬 부군수를 비롯한 각 실과소장, 읍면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 첫 확대 간부회의를 개최했습니다. 이날 회의에서는 각 실과소별 주요 현안 업무 추진 상황에 대한 보고와 함께 지난해 사업 추진 성과를 되돌아보고 올해 역점적으로 추진할 사업에 대한 점검과 함께 부서 간 협업체계 구축 등에 대해 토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또한 정선 알파인 경기장 합리적 복원 및 정암사 수마노탑 국보 승격, 폐광지역 개발 지원에 관한 특별법 연장 등 정선군의 주요 현안 사항 해결을 위해 군민들과 함께 서로 소통하며 공감대 형성 등을 통해 좋은 결과가 도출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해 나가기로 결의했습니다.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.